사랑하는 강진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진에서 나고 자라고 살고 있는 사람, 앞으로도 강진을 끝까지 책임질 사람, 한결같은 강진 사람, 팔십구 년생 김보미입니다. 충성! 여러분과 함께 배우고 성장하며 강진 발전을 가로막는 수많은 벽을 하나하나 깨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국민 여러분을 대신해 할 일은 해내고 할 말은 당당히 합니다. 미래가 기대되는 강진을 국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지금도 앞으로도 국민의 편에 서는 정치인, 강진군의원 김보미입니다. 정치는 거창한 구호가 아니라 우리의 일상 속 삶의 설계입니다. 골목길 가로등 하나, 버스 노선 하나, 또 일터의 최저임금부터 우리 아이들 급식 한 끼까지 정치가 아닌 것은 없습니다. 누군가가 대신 해주기를 기다릴 수 없는, 우리가 직접 참여하고 바꿔야 할 일상입니다. 그것이 제가 정치를 시작한 이유입니다. 이천십삼 년도 스물셋의 나이에 더불어민주당에 입당하고 내 고장 강진에서부터 대한민국을 바꿔보겠다는 포부로 저는 지역과 현장에서 온몸으로 부딪히며 해답을 찾아왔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지역 최초의 청년 의원으로 당선되었고 이천이십이 년도 강진 전체 지역구 최다 득표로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그 압도적인 지지는 저의 정치가 단순한 이력이 아니라 신뢰와 책임으로 증명된 결과임을 다시 한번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전국 최연소 의장으로 선출되어 변화와 혁신의 의회를 기치로 의회 시스템을 전면 개편하며 지방정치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었습니다. 지난 팔 년간 저는 강진 군민의 대변인으로서 수많은 조례를 국민 여러분과 함께 설계하고 집행부 견제는 물론 국민의 삶과 연결된 제도 개혁을 변화로 이끌어왔습니다. 조례 하나, 발언 한 줄, 제도 하나하나 변화까지 이 모든 성과는 언제나 현장에서 국민 여러분과 함께 만든 결과였습니다. 김보미가 바라는 정치는 특정 소수만의 권력 노름이 좌우하는 정치가 아닙니다. 폐쇄적인 기득권 카르텔이 의사결정을 독점하고 눈치를 보고 줄을 서야만 살아남는 구태 정치를 깨뜨리고 국민이 주인이 되는 정치, 국민이 선택하고 국민이 움직이는 정치로 바꾸는 것. 그것이 제가 정치인이 된 이유이자 끝까지 지켜가고 싶은 초심과 같은 정치의 본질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심장인 호남이 혁신의 중심이 아닌 쇄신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위기의식 속에서 저는 누구보다 치열하게 개혁을 실천해왔습니다. 하지만 그 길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기득권에 줄서지 않았고 권력에 아부하지 않았기에 언제나 견제와 탄압의 대상이 되어야 했습니다. 변화를 시도할수록 저항은 더 거세졌습니다. 악의적 모략과 음해, 허위 수사와 언론 조리돌림, 정치 공작으로 인한 당적 제명, 의장 불신임 시도까지 그 수많은 벽 앞에서도 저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정치적 위기 앞에서 흔들릴 수밖에 없던 그 모든 순간마다 국민들이 저를 지켜주셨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믿음에 응답해 더 단단히 서서 더 치열하게 개혁을 실행해왔고 그 지지와 신뢰는 제 정치적 소명을 더욱 깊고 넓게 확장시키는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건 김보미 한 사람의 정치가 아니라 국민 여러분과 함께한 우리의 변화이자 우리의 정치입니다. 지치지 않는 젊음의 열정으로, 꺾이지 않는 원칙과 소신으로, 더디더라도 단단하게 묵묵히 국민 여러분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강진의 새로운 변화와 혁신의 봄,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십시오.